안녕하세요. 시를 노래하는 라디오 시노라 선막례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시는 정채봉 시인의 기도와 엄마가 휴가를 나온다면입니다. 기도, 정채봉. 쫓기는 듯이 살고 있는 한심한 나를 살피소서. 늘 바쁜 걸음을 천천히 걷게 하시며 추녀 끝에 풍경 소리를 알아듣게 하시고 거미의 그물 짜는 마무리도 지켜보게 하소서. 꾹 다문 입술 위에 어린 날에 불렀던 동요를 얹어주시고 굳어있는 얼굴에는 소슬바람에도 어우러지는 풀밭 같은 부드러움을 허락하소서. 책 한 구절이 좋아 한참을 하늘을 우러르게 하시고 차 한 잔에도 혀에 오랜 사색을 허락하소서. 돌틈에서 피어난 민들레꽃 한 송이에도 마음이 가게 하시고 기왓장의 이끼 한낱에서도 배움을 얻게 하소서. 동심이 세상을 구원한다는 정채봉 시인입니다. 1946년 전남 순천에서 출생하여 2001년 1월 눈 오는 날 죽고 싶다던 시인은 눈 오는 겨울 간암으로 별세하였습니다. 현재 순천 천주교 공원묘지에 안장되어 있습니다.
2010년 순천문학관의 정채봉 문학관과 2011년 여수 MBC 후원으로 정채봉 문학상이 제정되었습니다. 3살 때 20살 어머니는 사망하였고 5살 때 아버지는 일본으로 이주하여 조모스라에서 성장하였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부터는 광양에서 성장하였는데 광양 농고 시절 도서실 장학생으로 고전문학에 심취하였고 어린 왕자를 읽고 감동받아 동화 작가를 결심하였다고 합니다. 현재 광양시에는 정채봉 문학 테마길이 있습니다. 1973년 동아일보 신춘문예 동화 꽃다발로 등단하였고 동국대 국어국문학과 졸업 후 1978년부터 2001년까지 샘터사 편집자로 재직하였습니다. 광주 민주화운동 영향으로 불교에서 천주교로 개종하여 김수환 추기경의 어린 시절 이야기 바보 별님 저자이기도 합니다. 저산 너머라는 영화로도 제작되었습니다. 1998년 동국대 겸임교수 중 간암이 발병되었습니다. 시인은 투병 중에도 소천문학상을 수상합니다. 동화 오세암은 프랑스어로 번역되었고 영화로도 나와 있습니다. 오세암으로 새싹 문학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삼촌들 따라 형수라 불렀던 엄마, 한 번도 엄마라 불러보지 못했던 시인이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엄마가 휴가를 나온다면에 담았습니다. 엄마가 휴가를 나온다면. 정채봉.
하늘나라에 가 계시는 엄마가 하루 휴가를 얻어 오신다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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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반나절 반시간도 안 된다면 단 5분, 그래 5분만 온대도 나는 원이 없겠다. 얼른 엄마 품속에 들어가 엄마와 눈맞춤을 하고 젖가슴을 만지고, 그리고 한 번만이라도 엄마 하고 소리내어 불러보고 숨겨놓은 세상 사중 딱 한 가지 억울했던 그 일을 일러 바치고 엉 울겠다. 오늘 시 잘 들으셨습니까? 저는 다른 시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시노라 선막례였습니다. 감사합니다.